뭘 어디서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저희 유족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뭐 세월호든 이태원 사태든 동일한 이런 재해는 계속 발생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당시 도보 수색이었는데 왜 하천으로 들어갔는지에 대한 경위는 조금 나온 게 있을까요?
예, 그 사실관계를 확인 중에 있는데 나오는 대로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장병들에게 안전장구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는 지적이 많았는데요. 관련 매뉴얼이 지금 존재를 하는지.
해병대에는 재난 현장 조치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개 여부는 검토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명조끼를 입지 않은 거잖아요. 순직하신 분이.
네.
그 현장에서 왜 그런 판단을 내렸는지 파악되신 게 있다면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시 상황을 고려한다면 구명조끼를 착용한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근데 현장에서 어떤 판단을 했는지 조사를 진행 중이고 규정과 지침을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수는 구명조끼의 수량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전주의 한 어머님이 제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해병대원인 이분의 아들 역시 예천군 수해 현장에 투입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게 말씀하십니다. 죽고 나서 태극기 덮어주면 뭐하냐. 살아있을 때 구명조끼 입혀야지.
총장님, 제가 좀 급하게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네.
상황이 발생이 된 다음에 저희 유족들이 시신을 수습하기까지가 어디한테 어느 분한테 연락을 드리고 찾아야 될지 저희가 몰랐습니다. 그냥 기다려라.
오로지 기다리기만 해야 되는 것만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 과정이 너무나 암담하고 솔직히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고요. 수사와 조사가 진행되는데 이런 진행되는 과정을 저희 유족들한테 한 번이라도 좀 제대로 한번 설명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